자, 샤리모드 샤바, 아, 샤바래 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샤린의 샤린입니다. 예. 아무튼 오늘은 바로 FC 모바일인데요. 오늘은 경기를 레전드까지.
시끄럽고 바로 고구.
와, 실력이 너무 좋아 상대방들이. 이게 낫다고 무시하면 안 된다니까. 이게 좋은 선수들을 사가지고 진화를 안 시켜서 그렇지. 아, 나
왜 살는 또 지쳐?
왜? 야! <laughs> 혼자 어디가? <laughs> 와, 야, 와.
이반 코르도바, 해리케인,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
공 뺏어!
아, 정확도가 아쉬웠습니다. 골킥입니다.
Nice, nice, nice.
디로렌조.
달려는 무슨 안 달려? 달려. 안 가. 어라? 가자, 박지성! 슈!
아, 기회였는데 아쉽네요.
아!
제레미 프림퐁, 안드레아 피를로, 후잇, 루디 펠러.
야, 잠깐만.
자, 침착하게 볼 돌리면서 각을 봅니다.
이거 진짜 큰일 나는데?
천천히 빌드업하면서 빈틈을 노리고 있습니다.
오! 손흥민! 이야! 뛰어! 씨, 너, 뭐야? 야! 이따구로 막힌다고?
안드레아 피를로,
아니, 맞아, 이거?
키웨리.
진짜 더럽게 못하네.
후반전 들어갑니다.
오케이. 방금 나쁘지 않았고요. 여기서 빰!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오늘 경기 선제 득점.
홀란은 오진이 아니어도 좋아요.
고개를 숙여서 정확하게 공을 보고 원하는 방향으로 임팩트했습니다.
달달하다. 근데 오진이 더 좋더라.
최고의 마무리. 아무도 이 슈팅을 막을 수가 없었어요. 패스길을 잘 예측하고 끊어냅니다.
으이.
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선생님, 잠깐만요! 이헤이!
마르키시, 루디 펠러,
까비요? 끼야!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
일났네. 야, 진짜 일났네!
후이.
살려주시라. <laughs>
상대의 움직임을 차단하는 좋은 태클이에요.
한 번 더 막아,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한 번 더. <laughs> Nice.
핸더.
Nice, nice. Wow.
토트넘이 볼 잃어버립니다.
홀란 토트넘이었어요? <laughs> 처음 알았노.
루디 펠러, 디르크 카위, 루디 펠러. 침착하게 태클로 끊어냅니다.
나이스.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 피를로,
슛, 아, 슛.
루디 펠러,
하! 까비.
해리케인,
히압! 오케이. 일단 조금만 느리게. 야, 나이스! 와! <laughs> 잘 잡는다. 야, 뭐야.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한 번 뛰고, 한 번 더 차서 막았어. <laughs> 심지어 잡았어. 와, 미쳤네, 그냥. 골키퍼 뭐야, 저거.
김민재, 굴리트,
디펜스 뭐야. 짜! 슛. 아.
디르크 카위,
아, 렉 뭐야. 렉 뭐야, 이거.
루디 펠러.
차 뭐야? 막으려니까. 아. 오케이. 또 맞고. 또 맞고.
공격 가능한 옵션이 여러 개 있죠.
나이스! <laughs> 야, 왜 이렇게 잘 막아.
키퍼의 집중력 최고입니다.
뭔 일이야. <laughs> 골키퍼 캐리하는 거 보소.
볼이 넘어갑니다. 골킥.
반데르사르가 확실히 좋다니까. 자, 일단 다시 가지고요. 다시 가지고요. 패스. 패스.
혼란,
패스. 슛! 아, 까비. 오, 까비요. <laughs> 진짜 까비인데?
공격, 코너킥.
였다가 차주고, 빰!
키웰이 받았.
호! 이거다. 야, 이걸 이기네요. 나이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하루 획득한 다음 아무튼 그럼 모두 샤바 바이바이.